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수학과 강사 문고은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겨울방학이 드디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후! 더욱 알차고 보람된 겨울방학 보내시라고 열린학원 수학과에서 지금 꼭 반드시 들으셔야 되는 필수 수학 특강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신청하시고 더욱 많이 성장하는 겨울방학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프리미엄 올킬 특강입니다. 올킬 특강은 열린학원 수학과만의 특별한 커리큘럼으로 겨울방학 6주 만에 해당 과목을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는 특강입니다. 예비고1 학생들은 수원과 수투, 예비고2 학생들은 확률과 통계, 예비고3 학생들은 수원과 수투, 확률과 통계 과목의 수능 대비 마스터 수업이 개설되어 있으니 꼭 신청하시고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정규 특강입니다. 예비고1 학생들은 1학년 1학기와 2학기에 배우게 되는 수학 상하 과목에 대해서, 그리고 예비고2 학생들은 2학년 2학기에 내신에 들어가게 되는 수투 과목에 대해서, 그리고 예비고3 학생들 중에서 확률과 통계를 처음 배우는 학생들을 위한 확통 기초 수업, 그리고 수원 수능 대비 수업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과 과정에 맞는 수학과 필수 특강 꼭 신청해 드리시고 올 겨울방학 수학 공부 버닝하시어 다음 학기 여러분들의 목표 등급을 꼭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Hi hi. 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운정점 영어과 존쌤입니다. 자, 친구들 날씨 많이 추우시죠? 일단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친구들을 위해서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을 준비했어요. 자, 그게 바로 뭐냐면요. 여러분들의 성적을 저 하늘 높이, 아니 그 넘어서 태양계 우주까지 올려줄 특강 소식입니다. 자, 친구들 영어 공부하면서 너무 많이 어려우셨죠? 문법을 보면 한숨부터 나오고 그 다음에 해석이 돼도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막 헷갈리고. 그래서 이번에 특강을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이 특강을 듣는다면 이제부터는 문법 피니시, 구문 피니시, 영어도 피니시 다 끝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특강을 할지 자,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열린학원 운정점 영어과 리키스입니다. 자, 먼저 이번 특강에서 예비고 1 학생들에게는요, 명문대반 학생들을 위한 문장의 기본 패턴을 익힐 수 있는 기본 패턴반과 고등학교에 진학 후 서술형과 전체적인 문법을 정리할 수 있는 grammar 노하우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비고 2학년의 경우에는요, 고등부 전반적으로 쓰이는 필수 구문을 익힐 수 있는 필수 구문반과 마찬가지로 내신에 자주 나오는 서술형 또한 고등부 전반적인 어법을 정리할 수 있는 필수 문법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3의 경우는요, 약간 특별한데요. 이번에 고3의 특강은요, EBS 영어 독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규 커리큘럼에서 영어 독해까지 다루려면 결국 촉박하게 제대로 준비를 못하게 되기 때문에 이를 대비하기 위하여 영어 독해반을 특강반으로 따로 구성하여 진행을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뭐냐면 1학년, 2학년의 경우 2월 말에 특강이 종료가 되지만 고3의 경우 3월 말까지 영어 독해 진도를 완료할 때까지 진행이 된다는 거 꼭 유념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픈국어 열린학원 국어과 대표 강사 정기훈입니다. 이번 특강은 실전적이며 전투적인 내용으로 여러분을 만나려고 합니다. 자질구레한 군더더기는 다 빼고 정말 실력적으로 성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엑기스만 뽑아낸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자, 소개합니다. 집중! 먼저 고1은 고1 1학기 범위 문법 파트와 고등 등급을 가르는 문학 필수 구문을 준비했습니다. 너무도 중요하지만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내신 과정의 필수 선행 요소입니다. 요일과 시간은 화요일 2시부터 5시 20분입니다. 꼭 만나 뵙길 기대하겠습니다. 고2는 문법 심화 파트를 준비했습니다. 문법은 2학년 과정의 필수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심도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방학기간 하나의 파트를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것은, 특히 문법을 미리 공부해 두는 것은 앞으로 내신 기간에 남들은 기초 개념으로 공부할 때 여러분은 응용 문항으로 사고력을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일과 시간은 화요일 2시에서부터 5시 20분입니다. 꼭 특강을 신청해 주세요. 고3은 수능 문학 선택지 유형 스킬을 준비했습니다. 문학은 해석이 아닌 객관적인 근거를 찾는 스킬이 필요합니다. 애매하다면 작품이 애매한 것이 아니고 선택지에 나오는 개념어를 작품에 적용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객관성을 높이고 정확한 근거를 찾아내는 선택지 유형 훈련 특강! 요일과 시간은 화요일 2시부터 5시 20분입니다. 자, 선택해 주세요.
이번 겨울방학 특강으로 여러분의 성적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